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한국사회복지협의회 멘토링 사업단에서 근무 중인 청년 인턴들입니다. 오늘은 멘토링 사업단이 어떤 부서인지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고 Q&A 시간을 통해서 멘토링에 관한 전반적인 내용이랑 또 청년 인턴들에 대한 얘기도 해보면서 궁금증을 해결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네, 저희 한국사회복지협의회 멘토링 사업은 기업과 공공기관, 사회복지기관, 학교 등과 협력하면서 저소득 취약계층에게 다양한 멘토링 프로그램을 제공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물적 지원뿐만이 아니라 사회화의 기회를 제공함으로써 개인의 삶의 질 향상은 물론 사람을 통해 사람을 키우는 새로운 나눔 문화 확산을 궁극적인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저희 멘토링 사업단은 또 다양한 지원 사업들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 대표적으로 멘토링 지역 거점 기관 운영, 그리고 신협 어부바 멘토링 지원 사업, 그리고 대학생 동아리 지원 사업이 있어요. 먼저 멘토링 지역 거점 기관 운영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 전국의 멘토링 사업을 이제 지역적으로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이제 지역의 거점 기관들이 있어요. 대구, 인천, 광주, 대전, 울산, 충북, 충남, 전북, 전남, 경남 이렇게 10개 지역의 사회복지협의회가 지역의 거점 기관으로 있습니다. 이제 이 기관들이 지역사회 멘토링 사업을 돕고 있고 저희는 그 기관들의 운영을 돕고 있습니다. 다음은 신협 어부바 멘토링 지원 사업이에요. 이제 아무래도 은행의 직원분들이 경제적인 지식이 있잖아요. 이제 그 역량을 멘토링에 활용을 해서 이제 신협 임직원분들이 결연을 맺은 인근 아동복지시설에 가서 멘토가 돼서 이제 경제나 협동 같은 것을 주제로 멘토링을 진행하는 거예요. 이제 최근에 신협 어부바 멘토링 멘토 역량 강화 교육이 있어서 저희가 대전으로 출장을 다녀왔는데 저희가 또 그 브이로그도 사전에 올렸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대학생 동아리 지원 사업에 대해 설명을 드리자면 이제 대학생 동아리마다 각각 특성이 있잖아요. 이제 그 특성을 멘토링에 활용을 하는 것인데 예를 들어서 자기가 문화체험 동아리다 이렇게 하면은 취약계층 아동들을 멘티를 삼아서 다양한 문화체험 기회를 주면서 멘토링 활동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그런 멘토링 프로그램을 공모를 하면 동아리 사업을 지원을 하고 또 이제 이런 식으로 멘토링이 활성화되도록 돕고 있어요. 저번에 지원 동아리를 선정하는 면접 심사가 있었거든요. 지원쌤이 직접 발표를 보셨어요. 이제 어땠어요, 그때?
네. 저는 그 대학생 멘토링 동아리 지원 사업 면접 심사 때 자료를 준비하고 또 면접 심사 순서를 안내드리면서 감사하게도 발표를 볼 수 있는 기회가 있었는데요. 정말 전국 각지에 있는 대학생 동아리 대표분들이 오셔서 정말 열정적인 프로그램을 기획하셔서 발표를 많이 해주셔서 너무 인상 깊게 들었습니다. 저도 만약에 지금 대학생이었다면 대학생 멘토링 동아리에 참여하고 싶을 정도로 너무나 발표를 잘 들었습니다.
<laughs> 네. 저도 이제 대기실에서 안내하는 역할을 했는데 이제 대기하시면서도 계속 발표 준비를 하시는 그런 동아리 분들을 보면서 진짜 대단하다 이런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고, 그리고 이번에 아쉽게 떨어진 동아리들도 있었잖아요. 이제 그런 분들도 너무너무 지원해 주셔서 감사하고 내년에 다시 한 번 더 지원을 해주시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럼 Q&A 시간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네. <laughs> 다음으로는 Q&A 시간을 준비했습니다. 끝까지 놓치지 말고 보시면서 궁금했던 점들이 해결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 질문, 대체 멘토링이 무엇인가요?
멘토링을 알기 위해선 멘토와 멘티에 대해서 먼저 알아야 해요. 이제 멘티는 멘토의 도움을 통해서 성장하면서 꿈을 실현하고자 하는 사람이고, 이제 멘토는 멘티의 성장을 위해서 자신의 자원을 기꺼이 교류하면서 함께 성장하는 사람을 말합니다. 개인적인 역량을 가진 멘토가 이를 필요로 하는 멘티에게 정서적으로 지지하고 조언을 제공하며 멘티의 비전 형성을 돕고 역량을 강화하는 사회공헌 프로그램이 바로 멘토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그럼 멘토링 분야에는 어떤 것들이 있나요?
멘토링 분야는 크게 대상별로 그리고 주제별로 구분을 할 수가 있어요. 멘토링은 한 가지로만 국한된 것이 아니라 다양한 주제를 다룰 수 있거든요. 그래서 주제별로 멘토링을 분류해보자면 진로 멘토링, 교육 멘토링, 정서 인성 멘토링, 자립 멘토링, 문화예술 스포츠 멘토링으로 분류할 수 있어요. 대상별로 멘토링을 분류하자면 다문화, 질병, 장애, 기타 저소득층 멘토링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다음 세 번째 질문, 멘토링 정보는 어디에서 얻을 수 있나요?
저희 멘토링 포털에 접속하시면 다양한 정보를 얻으실 수가 있고요. 아니면 저희 멘토링 사업단 SNS를 참고해 주시면 되는데 블로그, 인스타그램, 페이스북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각각 다루는 컨텐츠들이 다르거든요. 지원쌤이 좀 한번 소개해 주시겠어요?
네. 제가 지금 만들고 있는 컨텐츠는 첫 번째 멘토링 여기 어때? 라는 컨텐츠인데, 멘토링 활동을 무엇을 해야 될지 고민되시는 분들, 멘토링 어디 가서 할지 고민되시는 분들, 이 멘토링 여기 어때를 통해서 좀 장소를 추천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멘토링 OX 퀴즈인데요. 멘토링 하면서 저작권에 관련돼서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 이 멘토링 저작권 퀴즈를 한번 풀어보시면서 정보를 얻어가셨으면 좋겠고, 또 마지막으로 멘토링 월간 뉴스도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멘토링 사업단의 한 달 그 업무와 그 한 달 행사들을 한 번에 모아서 한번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나다리 인스타툰도 운영 중입니다. 그래서 나다리를 주인공으로 멘토링 사업단에 관련된 이야기들을 풀어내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저는 이제 탐정 나다리의 멘토링 사건 수첩이라고 해가지고 이제 멘토링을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나요? 라고 이제 질문 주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제 그런 분들 이걸 꼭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때까지 우수 사례로 뽑힌 사례들을 제가 카드뉴스로 제작을 해서 이제 탐정인 나다리가 어떻게 하면 이 사례가 우수 사례에 선정될 수 있었는지, 어떻게 해서 이 사례가 국무총리 표창을 받고 보건복지부 장관상을 받았는지 이런 거를 알 수 있게끔 제가 이렇게 카드뉴스를 만들었으니까 그걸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또 하나는 슬기로운 멘토 생활이라고 해가지고 이제 나다리가 어떻게 하면 슬기롭게 멘토를 할 수 있는지, 멘토를 어떻게 하면 잘 준비할 수 있는지 이런 준비법에 관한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이제 그 외에도 저는 이제 한국사회복지협의회 나눔 채널 공감이라는 곳에서 제가 유튜브를 올리고 있어요. 지금 올라가는 이 Q&A도 마찬가지고 그 전에 올라갔던 신협 어부마 멘토링 멘토 역량 강화 교육 브이로그도 제가 편집을 해서 올린 것입니다. 이제 다시 돌아가서 이제 만약에 멘토링에 직접 참여를 하고 싶다 하시는 분은 포털에 회원가입을 하셔서 신청을 하시는 방법이 있는데, 이제 포털 메인에 멘토링 참여 버튼을 누르시고 참여 메뉴를 누르시고 멘토링 찾기를 선택해서 신청하시면 되는데, 상세 검색 메뉴를 통해서 분야라든지 아니면 특정 프로그램명을 아시면 그걸 검색하셔도 되고, 아니면 멘토링이 어떤 지역에서 했으면 좋겠다 또는 멘토링 기간은 어떻게 된다 이런 거를 이제 필터링을 하시면은 원하시는 것을 찾으실 수 있으실 겁니다. 신청 후에는 my page에 들어가셔서 목록을 보시면 멘토 또는 멘티로 선정됐는지 아닌지 여부를 확인하실 수 있어요.
다음 질문부터는 멘토링 사업단 청년 인턴에 관련된 질문입니다. 어떻게 하면 한국사회복지협의회 청년 인턴이 될 수 있을까요? 이 질문에는 제가 한번 답변 드리겠습니다. 먼저 한국사회복지협의회 체험형 청년 인턴 공고가 떠야겠죠? 그리고 서류 전형과 면접 전형 두 가지 전형에 합격하시면 근무하실 수 있습니다. 이번 청년 인턴 같은 경우에는 총 8명의 청년 인턴이 채용되어서 근무 중이고요.
사회공헌센터, 나눔혁신사업단, 멘토링사업단, 푸드뱅크사업단, 사랑나눔사업단 이렇게 총 5가지의 근무 부서에 각각 배치되어서 근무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저희 둘이 멘토링 사업단에 근무하고 있고요. 다음 채용과는 이것과 좀 달라질 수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렇다면 멘토링 사업단 인턴은 대체 무슨 일을 하냐 이렇게 궁금해 하실 텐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저희 주 업무는 저희 멘토링 사업단의 SNS를 관리하고 운영을 하는 역할을 하고요. 그리고 또 행정 업무를 보조하기도 하고 또 채용 기간 동안 이루어지는 각종 행사들을 지원하기도 합니다.
청년 인턴 채용 과정에서 이루어지는 면접 심사에 관련돼서 궁금증이 많으실 텐데요. 이번 채용에는 어떤 질문이 나왔는지 한번 공유 가능하실까요?
네, 그럼요. 저희는 이제 저랑 지원쌤이 같은 조로 바로 옆자리로 들어갔어요. 그래서 첫 번째 질문이 뭐였냐면 대부분의 면접의 공통 질문인 자기소개였습니다. 두 번째 질문은 사회복지 행정이란 무엇이고 한국사회복지협의회의 주 고객층은 누구인가에 관한 질문이었어요. 제가 사회복지 전공이 아니라서 저한테는 조금 생각이 필요했던 질문인 것도 같아요. 이제 다음 질문은 뭐였는지 공유해주세요.
네, 다음 질문은 실제 업무를 하면서 겪을 수 있는 위기 상황에 대한 대처 방법이나 신규 프로그램 기획 같은 실무적인 질문이었습니다. 얼핏 들으면 까다로운 질문같이 들릴 수 있겠지만 평소 사회복지에 관심이 있으셨다면 무난하게 답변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 질문은 스트레스 해소법이었습니다. 저는 이 질문 받았을 때 달리기라고 답변을 드렸던 것 같아요. 너무 긴장하지 마시고 편안한 마음으로 임하셨으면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면접은 약 1시간 정도 진행이 되었고요. 8명이 1조로 들어갔습니다. 그치만 마찬가지로 채용마다 절차나 방식이 달라질 수 있으니까 이 부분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채용 얘기가 나온 김에 지금 청년 인턴 다음 채용이 떴다고 해요. 지금 저희가 지금 5개의 근무부서에서 근무를 하고 있다고 했잖아요. 거기다가 전략기획실까지 추가가 돼서 총 6개의 근무부서에서 근무를 하게 되실 거고, 마찬가지로 인원은 8명이라고 합니다. 5월 10일 오후 2시까지 접수를 받는다고 하니까 이제 지원하실 분들은 그 기간 안에 꼭 지원을 해주셨으면 좋겠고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네, 이렇게 저희 둘이서 이제 Q&A 시간을 <laughs> 가져봤는데 어떻게 도움이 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다음에는 얼마 전에 대학생 동아리 지원 사업 발대식을 했었어요. 제가 그때 잠깐 영상을 좀 담았었는데 그때 그 브이로그 찍었던 게 있어서 그 대학생 동아리 지원 사업 발대식 브이로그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